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연예계 핫이슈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요식업계 대부이자 방송인 백종원 씨의 화려한 인맥 중에서도 특별히 가까운 연예인 탑 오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백종원 씨는 뛰어난 사업 수완과 구수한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과연 백종원 씨의 최측근은 누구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? 오 위 김희철. 슈퍼주니어 김희철 씨는 백종원 씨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여러 번 만나며 친분을 쌓았습니다. 특히 만남의 광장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티키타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죠. 사 위 양세형. 집밥 백선생, 만남의 광장 등 백종원 씨와 함께한 프로그램이 정말 많죠. 양세형 씨는 백종원 씨를 멘토로 생각하며 요리뿐만 아니라 인생 조언까지 얻는다고 합니다. 삼 위 김성주. 백종원 씨의 영원한 파트너 김성주 아나운서. 골목식당에서 보여주는 두 사람의 찰떡 호흡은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죠. 이 위 이장우. 골목식당을 통해 백종원 씨의 애제자로 거듭난 이장우 씨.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예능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일 위 두구두구두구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백종원 씨의 아내이자 배우인 소유진 씨입니다. 두 사람은 방송에서도 서로에 대한 애정을 숨김없이 드러내며 인꼬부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백종원 씨와 탑 오 연예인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안녕.